접영?
어, 2등, 2, 3등.
가자, 언니.
민영은 접영도 잘하네요.
네. 올해 들어와서 기록 이것저것 갈아치우고 있어요.
못 들었어, 민석이.
<laughs>
다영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?
네, 맞아요. 근데 배영을 좀 더 잘해서.
언니 배영일등.
배영 타번 치웠어요.
어, 들었어, 38초.
야, 진짜 빠르다. 38초.
38이야?
민영 누나? 어.
민영아 38이야?
어.
나랑 자유형.
내가 찍고 있어, 내가 찍고 있어. 기록만 찍어. 어? 뒤추 아니야? 방금 양손 터치 했어?
왜 안 찍히지? 아니, 이게 전광판이 조금 늦을 때가 있어.
민영이가
어, 아마도? 9초 깬 건 처음인